그다음에 반타블랭이 한번 바꿀게요.
알겠습니다.
네.
어, 안 바뀌었는데. 응?
네?
안 바뀌었는데?
네?
저랑 바꾸는 거 아니에요?
바뀌어 있는데요?
아, 바뀌어있네. 아, 잘못 봤어.
네.
<laughs>
우리 스파이크님 지금 뭐지? 그 대지 분쇄는 어느 정도 꽂는 거는 보이거든요, 잘.
네.
네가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나?
조금 더 유연하셔야 돼요, 항상.
네.
앞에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좀 크게 크게 움직이고 아군 보호해주는 개념은 맞지만 본인도 살아야 된다는 거고 라인은.
네.
윈스턴도 마찬가지예요. 공격을 하러 들어가는 건데 본인 살 생각부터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네. 루시우, 맥, 윈스턴 나왔어요. 겐지.
다시 지금도 망설이잖아. 빨리 뛰어야지. 빠르게 뛰어야 돼.
겐지 볼게요. 겐지, 겐지, 겐지.
네.
겐지 갔어요.
이제 뛰었어요. 생체장 깔게요.
윈스턴 봐요. 윈스턴 개피야.
오케이, 힐 밴.
윈선 1벤 반피.
포커시, 윈스턴 포커시.
윈선 1벤 반피.
안아 볼게요.
겐지 들어왔다, 겐지 들어왔다.
아나 케어줘, 아나 케어. 나 케어줘.
솔저 잘렸어요.
우리 하나 케어해줘요.
자요, 저 자요, 저 자요.
안 하고 우리 하나 여기 앞에.
빠지, 바로 빠질게요.
저 지금 겐지한테
윈스턴 넘어갔어, 윈스턴 넘어가 있어.
아니야, 이거 윈스턴이 불어서 메르시가 케어해주는 거야.
겐지, 겐지, 겐지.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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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겐지. 윈스턴 죽었어요.
다 오셨나요?
예, 다 왔어요.
네, 맞네요. 네.
그리고 윈스턴 뛸 때 뛰고 나서 엄폐물부터, 뛰고 나서 엄폐물 생각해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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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반짝 빠졌어요.
겐지 뺐어요.
네. 아직 겐지 있어요.
이거는 맥크리 먼저 잡아야 돼요, 맥크리.
겐지, 겐지, 겐지.
힐 밴 맞았어요, 우리 윈스턴.
Heal ban, heal ban.
너무 붕 뜬다, 지금 가야 돼.
네.
신기하게 빠졌어, 겐지.
안아 볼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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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내려와.
겐지 뒤에 붙었어요.
아, 겐지 궁 썼어요.
다시 뺄게요.
네.
겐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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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 이렇게 하려.
우리 디바.
겐지 다운.
겐지 잘랐어.
저희 힐러 다 잘렸어요.
네. 윈스턴 컷.
윈스턴 짤. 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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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이거 뒤로 좀만 뺄게요.
아.
이거 메르시가 지금 숨을 거 아니면은 아예 윈스턴 따라가서 공buff 주고
이렇게 다 잘랐어.
네.
따라갔다가 물리면 그때 그 아나 위치 보고 딱 나오고 그렇게 하면 겐지가 질풍참이 소모되잖아요.
네.
한대 용거 빠졌어요.
너무 후방에만 있으려고 하면은 먼저 죽어요.
힐 밴 다수.
먼저.
자, 저 궁 찼어요.
맥크리 공수 쪽.
갑시다 갑시다.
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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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공 있어요?
디바, 디바.
저 솔저 한번 공수 뺄게요.
저 아나 보러 들어갑니다.
네.
아나 볼게요.
윈스턴 나눠놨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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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저 다요.
아 죽었다.
뺄게요, 뺄게요.
디바 필.
다시 들어갑니다. 아나, 아나.
아
다들 대화가 너무 없어요. 말 좀 해주세요, 말 좀. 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빠져요, 저 빠져요.
솔저 가고 있어요.
저 윈스턴한테
오케이. 여기 생체장 깔았어, 여기. 뒤에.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윈스턴 죽었어요.
이거 우리 많이 죽었어, 많이 죽었어. 저 일단 뒤로 잠깐 빼줄게요.
못 빠져, 못 빠져.
들어가야겠네.
석양.
아니다.
늦었다.
아쉽다.
점수 0대 1.
좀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안녕하세요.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지난 몇 주간 이곳에서 행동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리오스 꼭대기에 있는
제가 보살펴드리죠.
우리 이거 쟁탈에는 웬만하면 루슈 씁시다.
대치하려는 구합니다.
네.
루시우, 루시우.
루슈 쓰죠, 루슈. 그리고 디바가 전 라운드 보면 디바가 힐러 옆에 한 번이 없었어.
루슈가
한 번도 없었어. 아니 실수가 아니고 붙어 있어야죠.
파이팅.
봤습니다. 그거 완전 무섭더라고.
스파이크님 목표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자꾸 겐지만 너무
상대 파라 나왔어요.
맥크리 먼저 봐달라고 제가 주문을 했으니까 맥크리 먼저 보내고 나서. 네.
오리사 나왔어요, 파라랑.
파라?
오리사 나왔어, 오리사.
파라 있어요, 파라.
네.
낙사 조심해야겠다. 낙사 조심해요.
너무 시간 가는데? 너무 시간 가요.
저 뒤쪽에 돌았어요.
리퍼 가 있잖아, 리퍼 가 있잖아. 윈스턴 띄워줘야죠.
저 지금 루시우 힐 밴.
오케이. 파라 필.
아 맥크리.
파라 개피. 파라 컷, 파라. 와.
맥크리 보러 갈게요. 아니, 안 됐다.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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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파라 잘렸어, 파라 잘렸어.
거점 우리 거니까 수비적으로.
네.
아이고.
비벼 비벼 계속 비벼.
펄스. 네.
비벼 비벼. 루시 들어가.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바로 위에 날았어요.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내가 물렸어.
디바, 디바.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상관없어.
들어왔어요. 리퍼.
뺏겼어요.
네.
더 오면 다시 갑시다.
어.
리퍼 뒤에 왔어요.
데리러 갔는데.
자, 들어갑시다. 디바.
체크도 한 번씩 해야 될 거고.
저 61%요.
저 80이요. 루시우 80.
네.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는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라.
너무 멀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세네. 잡았어. 가자.
파라컷. 저 뒤로 돌았어요.
아나 케어줘 아나 케어줘. 루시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가요 가요.
저 뒤쪽에 힐 밴 많아요. 아, 다.
너무 너무 들어간다.
네.
루시우 궁 on.
왜 안 와? 좀 이거 들어와.
맥클 먹어갈게요. 아.
파라 잡았잖아.
밀게요, 밀게요. 앞에.
디바.
맥크리 컷.
나이스.
오리사까지 잘랐어요.
나이스.
저 필 없어요. 아나, 아나. 아나 저 잡니다.
됐어.
우리 아나 뭐.
파라 파라 파라. 콘이랑 디바가 파라 봐야 돼.
파라.
루시우 컷. 아나 필.
아나, 아나, 아나 짤, 아나 짤.
아니, 파라.
파라 따고 있어, 파라 따고 있어. 파라 컷.
파라 짤, 파라 짤.
파라 궁 뺐다, 근데.
저 궁 빠졌어요.
섬광으로 궁을 빼다니.
당연한 거야, 님들. 그게 당연한 거요.
상대 파라 날았어요.
비벼 비벼 비벼.
저 31%.
뭐?
방벽 깰게요, 이거.
나 너무 맞았다.
깼어요.
파라 왼쪽 날았어.
성각 빠졌어.
왼쪽에 파라 달았어.
오케이.
파란데 파라 두 대 잡았어.
가자.
파라 죽였어.
힐 밴 나서.
방벽 앞에 잡. 아나 개피.
83% 10 말고.
왜.
저 리퍼 56%요.
비비고 일단. 오리사 개피.
네.
오리사 짤.
루시우도 없어, 상대. 그 아나 죽었어요.
아, 저거 뭐 미는 거 쿨이었구나. 괜찮은데 이거 계속 해봐요.
들어갈게요.
겐지 볼게요, 겐지 볼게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빠져요, 빠질게요. 아, 죽었어.
맥크리 필, 맥크리 컷.
뒤에 겐지, 앞에 겐지.
오케이. 상대 비트 썼어요.
비트 꼈어, 저기. jump pack 없어.
금방 갈게요.
아, 폭 받았다.
윈스턴 뒤로 떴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윈스턴 개피.
겐지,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이야. 필, 필. 컷.
아우.
루시우 볼게요.
정면 들어갑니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뻘궁 나왔어, 뻘궁.
루시우궁 받았다, 루시우궁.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1벤, 1벤.
회복됐어.
우물로 밀어요, 우물로, 우물로.
맥크리, 맥크리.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니, 아, 저 물렸어요, 저 윈스턴에.
호빵, 호빵, 호빵 때문에 지금 힐 안 들어가, 저거. 석양 나온다, 정면.
많아.
오케이.
나이스. 우리 뒤에, 뒤에, 뒤에. 우리 뒤에 아나니 물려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질싸움이 안 돼.
메카 가동.
빼요, 빼요, 빼요. 한 타임 더 했어.
네.
게임 아직 안 끝났어.
아, 우리 한 번만 뺏으면 되겠다.
앞에 적 대기하고 있어요.
포커싱 오더를 윈스턴이나 트레가 이어가 그거 주도를 해야 되는데 트레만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말 좀
맞아.
다 모였어요.
많이 해줘. 마지막이야.
총알 하나도
네.
네.
놓치지 않아.
가요, 가요.
네.
뽕겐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방어 매트릭스 작동.
볼륨 up했어요. 들어가세요.
반지 빠졌어요.
전방 공격
안아볼게요.
아, 나 물렸다.
왼쪽에 윈스턴.
하나.
아나 물렸어, 오케이.
뒤에 아나 물림, 뒤에 아나 물림. 아, 겐지 개피. 아.
겐지 필. 네. 케어 받는다. 공 나왔어.
아우.
방어 매트릭스 작동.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미친 듯이 물려, 세 명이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아쉽다, 아쉽다.
이번 라운드는 이거는 이길 수 있는 건데.
이 분위기 좋을걸?
그 힐 밴 3명 맞았을 때 그때 너무 다 빨려갔어. 리퍼 궁에다가 윈스턴 뽕 받은 채라 가지고 너무 빨려가가지고 거기서 졌네. 아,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이것도 너프의.
그러니까 저런 리필 자폭할 때 그러니까 맥크리가 앞에 있으면은 자폭 쓰자마자.